여러분, 참 예수님, 2009년 한 해가 저물어 갑니다. 올해의 화두는요, 무엇보다도 경제였습니다. 글로벌 위기의 경제 속에 우리는 아직도 이 풍랑의 여파를 맞으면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실직을 했습니다. 또 금년도에 캘리포니아주에서만 호텔 부도가 300여 개가 났습니다. 또 미국의 대학 졸업자 절반이 지금 먹고 노는 백수입니다. 면접이라도 한번 불러줬으면 좋겠다. 그렇게 지내고 있습니다. 어제 한국일보의 어떤 경영학 박사님이 쓴 글, 아메리칸 드림이라고 합니다. 글을 보면은 당신 고객 중에 50만 달러 이상 되는 집 5채를 구입하고 잘 나가다가 월부금이 연체되면서 이 5개 부동산과 그의 개인 집까지 은행에 주고 두 손 들고 나왔다는 기사를 보면서 안 됐지만 동시에 마음 한편으로 집은 거주 목적이 되어야지 투기 목적이 되어서는 안 된다. 욕심이, 탐욕이 화를 부르게 되는구나 하는 생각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아메리칸 드림은 집에 대한 소유욕이 특별히 강한 한국인들의 꿈이었고 희망이었습니다. 30년 지불한 다음 자식에게 물려주던 재산 항목 1호가 경제 위기로 미래를 예측할 수 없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미국에 사는 우리들, 이민자들 병이 많습니다. 울화병으로, 화병으로 초조하고 불안하고 긴장하고 걱정도 많고 우울합니다.
인생을 고해라고 했습니다. 왜 고통의 바다라고 합니까? 비바람이 불고 파도치는 밤바다를 항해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나는 아니다? 아닙니다. 여기에는 어느 누구도 예일 수가 없습니다. 캄캄한 밤바다를, 별도 없는 밤바다를 항해하고 가는 것이 우리의 인생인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캄캄하고 어둡고 절망적일 때 주님이 찾아오십니다. 외로운 밤, 어두운 밤에 나를 도와줄 사람 아무도 없습니다. 그러나 슬프고 고독한 밤에 주님께서 나를 찾아오십니다. 하늘의 이슬처럼. 그래서 우리는 오늘 화답송을 힘차게 불렀습니다. 하느님, 저희를 다시 일으켜 주십시오. 당신 얼굴을 비춰주십시오. 저희가 구원되리이다. 저희는 당신을 떠나지 않으리다. 저희를 살려주십시오. 당신 이름을 부르리다. 여러분, 주님이 오시면 우리는 어떤 어려움도 극복할 수 있고 감당할 수 있습니다. 주님이 내 안에 오시면, 우리 가정에 오시면, 우리 인생에 오시면 나는 다시 일어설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주님의 힘으로 살아가야 합니다. 주님의 도우심으로 살아가야 합니다. 일본의 유명한 작가가 있습니다. 빙점을 쓴 미우라 아야코. 이분은 온갖 병에 걸려서 이분 자신이 종합병원이었습니다. 20대 결핵과 척추의 원인 모를 병, 암, 피부질환에 걸려서 14년 동안 병원 침대에서 일어나지 못하고 누워 있었습니다. 죽을 날만을 기다리면서 절망 속에 살아가고 있었습니다. 그때 사랑하는 애인 미우라 미치오라고 하는 남자가 나타나서 주님의 말씀을 전합니다. 성경 말씀을 읽습니다. 아야코의 가슴에 주님의 영이 이슬처럼 내렸습니다. 감사의 눈물과 함께 기적이 일어난 것입니다. 아무런 희망도 없던 이 여인이 움직이게 되고 일어나게 되고 건강을 얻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42살에 병원에서 일어나서 이 빙점이라고 하는 작품을 씁니다. 이분이 쓴 책만 200권이 넘습니다. 16개국 외국어로 번역되어서 세계적인 베스트셀러가 되고 주님께 의지하면서 행복하게 80 가까이 살다가 돌아가셨습니다. 이분 미우라 아야코가 애송한 시가 있습니다. 아프지 않았더라면 드리지 못할 기도가 있습니다. 아프지 않았더라면 믿지 못할 기적이 있습니다. 아프지 않았더라면 듣지 못할 말씀이 있습니다. 아프지 않았더라면 접근하지 못할 장소가 있습니다. 아프지 않았더라면 우러러 뵙지 못할 거룩한 얼굴이 있습니다. 내가 아프지 않았더라면 나는 인간일 수조차 없었습니다. 그렇게 고백을 합니다. 아팠기 때문에 기도했고, 아팠기 때문에 주님 말씀에 귀를 기울였고, 아팠기 때문에 주님께 매달렸습니다. 아팠기 때문에 신앙인이 되어 감사하는 사람이 될 수 있었다는 것입니다. 캄캄하고 어두운 밤, 절망의 밤에 주님께서는 아야코에게 축복을 주셔서 그녀가 소생하게 되고, 그래서 전 세계 주님을 전하는 그런 사람이 되었습니다. 우리도 많은 어려움과 절망의 밤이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이 주님을 만나는 밤이 되어야지 되고 신앙의 눈을 뜨는 계기가 되어서 다시금 굳세게 일어서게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금년 성탄을 맞이하면서 우리도 아야코와 같은 신앙 체험을 할 수 있도록 이 시간 주님께, 우리 어머니 성모님께 자비를 청해야 하겠습니다. 경제적 위기를 통해서 새로운 도약의 기회로 어둠의 삶을 광명으로 바꾸는 그런 계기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누구의 이름으로 그렇게 됩니까? 누구의 명령으로 그렇게 할 수 있습니까? 주님께서 하시면은 안 되는 일이 없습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주님의 명령으로 그렇게 변화되기를 바랍니다. 주님은 빛이십니다. 생명과 구원의 빛을 가득 품고 이 땅에 오십니다. 그렇습니다. 참빛은 하늘로부터 내려오는 것입니다. 그 빛이 어둠에서 우리를 구원하려 이 땅에 오십니다. 천상천하의 가장 높으신 그분이 인간의 몸을 빌려서 이 세상에 오신다는 것입니다. 나를 찾아오시는 성탄은 임마누엘의 주님, 즉 하느님께서 나와 함께 계신다는 뜻입니다. 대림 시기가 막바지에 이른 이때 우리도 나를 좀 더 낮추어서 주님이 탄생하실 마음의 작은 구유를 준비해야겠습니다. 문득 찰스 디킨슨의 크리스마스 성가가 생각납니다. 종업원의 급료까지 제대로 지불하지 않았던 지독한 구두쇠 스크루지는 성탄 전날 밤에 순진하기만 했던 과거의 자신을 보고 추억에 잠깁니다. 그는 다시 어린 조카들을 통해 돈밖에 모르는 자신을 보고 소스라치게 놀랍니다. 또다시 자신이 묻힌 무덤을 비웃는 사람들의 모습도 봅니다. 그리고 자신의 물욕이 얼마나 어리석은 일이었나 깨달으며 악몽에서 깨어난 스크루지는 성탄절 아침 종업원에게 커다란 선물까지 주는 다른 사람으로 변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성탄을 진심으로 기뻐할 수 있었다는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성탄의 참뜻은 달라지는 데 있는 것입니다. 지금껏 탐욕과 아집에 사로잡힌 나는 남도 생각할 줄 아는 천진한 나로 다시 태어나야 되고, 시기와 질투에 찌든 나는 남도 이해하고 살아가는 새 사람이 되어야 한다는 것. 두툼한 지갑을 자랑했던 나는 가난한 이들과 함께 얄팍한 주머니도 자랑할 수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대림 시기에 우리에게 준 교훈입니다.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모두 일어서십시오.